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조금 귀엽게 시작을 한번 해보았는데 어떠세요? 네. <laughs> 혼자서 이렇게 하려니 굉장히 부끄럽네요. 하지만 여러분들과 함께 있다고 생각하고 부끄럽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선생님 영상 들으시면서 조금 한번 피식이라도 웃을 수 있으시다면 네, 애교를 조금 어, 개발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이거 화면이 없으니까 굉장히 뭐 얼굴을 볼 수는 없지만 여러분 이 정도. 네, 죄송합니다. 자, 오늘은 토익 리스닝의 파트 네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가 같이 풀어본 문제들 그리고 함께 공부했던 학습했었던 부분들 모두 기억하실 거라고 믿고 오늘 첫 번째 부분의 내용을 알아볼게요. 당연히 숙제와 문제풀이와 받아쓰기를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매번 잔소리 같지만 매번 잔소리 해도 부족하지 않은 것 같아요. 잔소리를 꾸준히 해줘야 여러분들이 계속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오늘은 제안과 선택사항 듣고 푼다 부분이고요. 유닛 네 번째 시간입니다. 음, 첫 번째 나오는 제안문의 패턴과 두 번째 나오는 선택의문문, 이 두 가지가 요즘 토익에서 굉장히 핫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자주 문제가 출제되기도 하고 특히 조금 난이도가 어려워지고 있는 패턴입니다. 어, 여러분 들으실 때 그냥 에, 이 정도는 뭐 잘 풀 수 있지 않을까라고 쉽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꼼꼼하게 학습해 주시는 게 좋겠네요. 먼저 유형을 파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교재 부분은 백사십팔 페이지 보시면 되시고요. 제안문의 출제 경향 같이 볼게요. 어, 매달 두세 문제가 주로 중후반부에 나오기 때문에 어, 들으실 때 약간 뒷부분에서 들으실 수가 있고 질문에서 제안하는 표현의 앞부분을 들으면 정답을 고를 수 있다라고 제가 적어놨네요. 즉 제안 표현의 맨 앞부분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앞에서 초집중해 주셔야겠네요. 이천십육 년 전에는 주로 수락하는 정답이 나왔지만 요즘에는 거절하시거나 살짝 돌려서 우회적인 표현의 정답도 자주 나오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문제 푸실 때 특히나 조금 어 너무 이 정도 쉬운 거 아니야 라고 탁탁탁 이제 찝으셨다면 지금은 조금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고 한 번 더 꼬아서 거절하거나 우회적인 정답도 답으로 나올 수 있다니까 음, 한번 볼게요. 자세한 유형. 자, 먼저 첫 번째 패턴의 유형입니다. 우와, 칠십 퍼센트 유형을 출제율을 가지고 있는 유형의 조동사 제안 의문문 볼까요? 선생님 먼저 읽어볼게요. Would you like to go to the grocery store? Or uh, would you be interested in playing tennis? 음, 조동사로 시작하는. 그래서 would you, would you 이렇게 시작하거나 아니면 의문사로 제안하는 거 why don't you, how about. 근데 제가 이거 살짝 말씀드릴게요. 이게 원래는 좀 많이 나왔어요. 근데 요즘 토익에서 이 why don't you나 how about 패턴이 굉장히 줄어들었습니다. 이게 또 이천십육 년 이후에 어, 패턴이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의문사 패턴으로 what would you do? 아니면 뭐 why don't you? How about? What about? 같은 의문사 계열의 의문문이 자주 안 나온다. 그리고 역시 제안하는 평서문, 아, 요게 많이 늘어나고 있지요. 요 비중이 좀 늘어나고, 나, 늘어나서 let's move to a bigger location or we should go, 어, 어, we should go over our report 처럼 어, 제안하는 평서문 체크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자, 그럼 유형 파악은 끝나셨고요. 스텝 일의 부분의 내용 말고 이제 제안문의 듣기 전략 첫 번째 전략 알아볼까요? 제안문에 수락과 거절의 표현이 들리면 정답이다. 어머, 너무 중요하다. 어, 너무, 어, 너무 중요하다. 별표 쳐볼까요? 어떻게 할까요? 라는 제안문에 당연히 수락하는 정답과 거절한다면 당연히 정답이 되겠죠. 예시문을 같이 읽어봅니다. 읽어볼까? 시작! Could you stop by my office before you leave? 음. 이때 before you leave가 퇴근입니다. 떠나기 전에 라고 하면 너무 슬프잖아요. <laughs> 그래서 떠나기 전에, 음. 자, 퇴근하기 전에 내 사무실에 들러줄 수 있나요? stop by로 나와줘서 그럼요, 들러줄 수 있습니다. 들를 수 있지요. 라고 패턴이 나오면 sure. 어, 그럼요. I'm on my way out now. 저 지금 나가는 길이니까 나가는 길에 잠깐 들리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습니다. 패턴 찍어주시고 그리고 두 번째 듣기 전략을 보기 전에, 아, 이거 까먹을 뻔했네. 다시 <laughs> 백사십구 페이지에 어, 다시 전략 일 번의 백사십구 페이지 맨 아래쪽 보시면 승낙과 거절의 표현이 나와요. 아, 승거표 멋지네요. 어, 요런 승낙하거나 거절하는 표현을 외우셔야 됩니다. 혼자 보시라고 하면 안 보실 거니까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그래도 소리내서 한번 읽으면 느낌이 좀 다릅니다. 자, 승낙하는 표현 읽어볼까? 시작. Sure, how can I help? 아래쪽, of course, 아래쪽, certainly. 다음, no problem. 다음, I'd appreciate it. 마지막, that's an excellent, uh, that's an excellent idea. 거절할 때는 역시 no가 나오기보다는 no thanks, no, I'm much too tired. 음, 너무 피곤해요. 이런 거. 그리고 I'm afraid I can't. No, I don't think so. I would, but I can't. 어, 이 정도 괜찮네요. 마지막으로 거절할 때 I'm sorry 이런 거 잘 나오죠. 죄송해요, 못하겠어요. 이런 거 알아놓으시면 되겠네요. 별표 쳐주세요, 여러분. 백사십구 페이지 승낙과 거절의 표현 중요합니다. 별표, 별표. 넘어갈까요? 두 번째 전략입니다. 자, 수락하는 표현이나 거절하는 표현이 생략될 수 있다. 예시문 볼게요.
Could you send me a price estimate? Price estimate, 가격 견적표를 보내주실 수 있으신가요? 아이, 그럼요. 보내줄 수 있죠. 그러면 yes 나올 수 있는데 이렇게 뭔가 수락하는 표현이 생략이 되고 갑자기 다짜고짜 Which do you prefer? By email or paper? 이메일로 줄까? 종이로 줄까? 어, 여러분 지금 이 예시문이 기출이에요. 기출 표현 조금 이제 변형한 건데 그러니까 사실은 could you send me 하시면 보내줄 수 있나요 하시면 보내주면 됩니다. 보내주면 되는데 of course, sure. 야, 이거 너무 쉽다. 이거는 뭐 그냥 듣자마자 바로 맞추겠죠. 그래서 이렇게 너무 쉬운 패턴 말고요. 어떤 게 더 좋으세요? 어떤 걸로 보내드릴까요? Which do you prefer? Email or paper? 이 정도로 정답이 나올 수가 있다 라는 패턴 같아요. 음, 백오십 페이지 아래쪽 그 전략 아래쪽 보시면 수락의 표현. 음, could you help me with the copy machine? 복사기 좀 도와주시겠어요? Yes를 생략해서 I'm an expert in the field. 나 너무 전문가다. 나한테 맡겨라. 나 완전 잘 고친다. 이런 패턴. 주로 남자분들이 이렇게 허세가 있습니다. <laughs> 그죠? 나 완전 잘 고쳐. 이러면서 뜯어놓으면 다 고장나. 더 고장나. 그죠? 네. 화가 납니다. 그러면 또 아저씨 불러야 돼. 아저씨. 그죠? <laughs> 아래쪽에 거절 볼까요? Would you finish the report before lunch? 점심하기, 점심 먹기 전에 보고서를 끝내주시겠어요? Ashley is in charge of that. 저는 하기 싫어요. 왜냐면 저 말고 애슐리 담당이거든요. 싫어요. 역시나 no를 생략하시고 애슐리 담당이니까 애슐리 시키세요 라는 패턴으로도 나올 수가 있네요. 그 지금 보시면 여러분 거절 표현이 생략이 돼 있더라도 그 의미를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셔야 돼요. 의미 파악이 돼서 이게 거절하는 건지 아니면 승낙하는 건지를 확실하게 해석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역시나 표현을 많이 암기해 두시는 것이 중요하겠네요. 자, 그럼 여기까지 보시고 세 번째 전략으로 숄랭 넘어갑니다. 제안문 듣기 전략 삼 번. 숨겨진 제안문을 생각해보자. 즉, 어, 본격적으로 확 이렇게 제안하는 게 아니라 뭔가 살짝 이렇게 살짝 공에 숨겨놓고 예시문 읽어볼까요? You had better close the window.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 had better라는 표현이 굉장히 좋죠. 좋겠다라는 굉장히 착한 제안입니다. 어, 예를 들어 여러분 같은 경우는 you, 어, you had better study hard. 야, 니네 공부 좀 <laughs> 열심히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그죠? 어. 그러니까 열심히 하세요. 열심히 하는 게 어때요? 라고 직접적으로 제안하지 않고 어, 평서문 패턴으로 숨겨진 제안문이 있다. 그러니까 창문을 닫아보세요 라고 하면 어머, 좋은 생각이네요. 이건 여러분 승낙일까요? 거절일까요? 그렇죠. 승낙이겠죠? 승낙하는 패턴의 정답. Oh, sounds like a good idea. 좋은 생각이에요. 자, 그 아래쪽 평서문 한번 살짝 읽어볼까요? 백오십일 페이지 위에서 어, 맨 네모칸 아래 평서문.
We should go over our report. 우리 보고서를 검토하는 게 좋겠네요. 정답은 right. How about after lunch? 점심 이후에 어때요? 음, 생각하고 있고. 두 번째, Let's visit the construction site this Friday. 금요일 날 공사 현장에 가봅시다. 어, 그랬더니 I'll be in. 야, 문첸, 누가 문첸 이게 뭐냐? 뮌헨 되겠죠, 그쵸? <laughs> 그래서 저는 그때 뮌헨 가서 저는 못 갈 것 같아요. I'm sorry. 거절을 하고 있네요. 그래서 굳이 I'm sorry나 어, no가 나오지 않더라도 yes가 나오지 않더라도 역시 승낙하거나 거절할 수 있다. 또 한 번 더 정리해 주시고요. 숨겨진 제안문의 패턴도 같이 알아보셨습니다. 자, 이렇게 하셔서 이제 어, 제안문 보셨고요. 이제 다음에 나오는 선택 의문문 같이 볼까요? 선택 의문문이라 함은 아시겠지만 or를 사이에 두고 앞에 A, 뒤에 B를 중에서 두 개 중에 하나를 고르는 질문인데 매회 두세 문제가 주로 중후반부에 출제가 됩니다. 질문이 선택 의문문인 것을 파악을 했다면 or 앞에, or 뒤에 선택사항을 잘 듣고 정답을 정확하게 골라주세요. 이때 굉장히 중요한 거 나갑니다. 선택 의문문에서는 yes, no 정답이 가능하기도 하고 불가능하기도 하다라고 적어두셨고 출제 경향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자면 표 한번 볼까요? 자, 먼저 단어 or 단어로 삼십 퍼센트, 구 or 구로 이십삼 퍼센트, 문장의 패턴이 십칠 퍼센트인데 중요한 것 자꾸 늘어나고 있어요. 계속 계속 늘어나고 있다. 문장 or 문장의 형태. 그러니까 조금 더 어려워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단어 단어하고 문장 문장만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Would you like chicken or the fish? 야, 이거 맛있겠다. <laughs> 그죠? 치킨이 좋아, fish가 좋아? 어, 둘 다 맛있겠네요. 그죠? 단어 단어. 문장 문장은 Are you ready to leave or are you still packing? 그러니까 앞에 are you가 나왔고 뒤에 또 are you가 나왔죠. 문장과 문장으로 이루어지는 패턴의 어, 선택 의문문도 같이 보셨습니다. 전략을 보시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이거는 문제 유형 부분이시니까 첫 번째 전략 가볼까요? 어, 교재 백오십삼 페이지. 자, A or B의 선택형 답변은 단어가 그대로 제시되거나 같은 뜻의 다른 단어. 어, 너무나 중요합니다. 같은 뜻의 다른 단어가 정답이 된다. 자, 예시문 가볼까요? Will you be paying with cash or credit card? 그럼 credit card가 똑같이 나오죠? 옆에 땡땡 빨강 색깔로 적어주세요. 동일, 발음, 정답, 가능. 다시 뭐라고요? 동일 발음, 정답 가능. 다시 한번 뭐라고요? 동일 발음, 정답 가능.
즉, 어, 원래 파트 이에서는 동일 발음이 나오면 소거를 하셔야 되세요. 그러니까 발음이 같으면 오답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선택 의문문에서는 두 개 중에 하나를 골라줘야 되기 때문에 똑같은 발음이 나와도 정답이 될 수 있다라는 어, 유형입니다. 어, 첫 번째 듣기 전략에서는 역시 같은 뜻의 다른 단어가 정답이 잘 된다라는 부분이 제가 중요하다 말씀드렸는데 이게 무슨 뜻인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음, 예를 들어서 갑니다. 자, Where will you go for your vacation? 너는 휴가 때 어디로 갈 거야? 라는 질문이에요. Where will you go? 어, 어떤 where will you go for your vacation? To the beach or mountain? 이렇게. 어, 그러면 해변으로 갈 거야? 산으로 갈 거야? 라고 물었는데 산, mountain, 해변, beach 하면 될 것을 정답은 어떻게 나온다? I like bikini. 야, 변태 같나요? <laughs> 네, 부끄럽나요? <laughs> 아니, 뭐, 요 정도는 뭐, 우린 다 어른이니까. 그죠? 어. 그러면 I like bikini 무슨 뜻이야? 아, 그쵸. 비키니 좋아해요. 바닷가 갈게요. 그러니까 beach를 얘기하지 않고, 어, 이렇게 살짝 돌려서 같은 뜻의 다른 단어로 얘기를 한다라는 뜻입니다. 그, 이게 요즘 유형의 가장 큰 특징인 것 같아요. 똑같은 패턴만 정답을 찝으시면 되는데 그렇지 않고 다른 뜻으로 어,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같은 뜻인데 다른 단어로 얘기한다. 이해되시죠? 음, 넘어갈까요? 자, 두 번째 전략입니다. 핵심 듣기 전략 두 번째, 둘 다는 정답이다. 어, 두 개 다 주세요는 정답이 된다. 예시문 볼게요. Should we go to straight, uh, straight the museum or stop by the hotel? 자, 그러면 go straight to the museum or stop by the hotel. 어디로 먼저 가요? Museum 갈까요? 호텔 갈까요? 라고 물었는데 둘 다, 둘 다. Either is fine. 둘 다 좋습니다. 정답이 될 수 있겠죠? 그러면 둘 다 좋아요 표현 아래쪽에 너무 중요하다. 백오십오 페이지에 둘 다 좋아요, 둘 다 싫어요 표현에 별표 세 개 땡땡땡 치시고 암기해 보겠습니다. 같이 읽으셔야겠죠? Either one is fine. I like both. Both sounds good. 음, both sounds good이죠? 두 번째, either one would be fine. 그리고 both are great. Sure. 이런 거. 좋다라는 소리겠죠? 그리고 이제 싫어요 표현은 I'm sorry I can't. No quite. Not quite or no thanks. Thanks but not necessary. 근데 그 여러분 마지막에 not necessary를 한국말로 해석하면은 필요 없어요인데 보세요. 어, 제가 가방 좀 들어드릴까요? Not necessary. 필요 없어요. 이게 아니고 괜찮아요. 착하게 해석해주세요. <laughs> 어, 파트 이에 나오는 선택 의문문의 둘 다 좋아요의 정답은 어, 아이고 펜이 이상하네. 음, 둘 다 좋아요의 정답은 역시나 정답 패턴으로 잘 나온다라고 생각하시고 both나 음, both 또는 either 이렇게 나와주시면 정답이 잘 된다라고 찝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근데 이게 여러분 전략 이 번이잖아요. 아까 찝었던 전략 일 번 있죠. 전략 일 번이 조금 더 자주 나오고 요즘 패턴이에요. 아까 말씀드렸던 같은 뜻의 다른 단어 정답이 더 자주 나오시니까 그것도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마지막 세 번째 전략인데요. Which로 시작하는 질문에서는 one이 정답이 된다. 예시문 갈까요? Which meeting room has been reserved? 어떤 회의실을 예약하셨나요? 정답은 the one on the third floor. 자, 어디가 중요하다? The one. 다시 어디? The one. 어디? One. 그러니까 which하고 뭐하고 짝꿍이다? One하고 짝꿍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어떤 게 좋아요? 이게 좋아요. 그죠? 음, 체크해 주시고 선택 의문문 듣기 전략의 세 번째 패턴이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전략을 확인하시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교재는 백오십칠 페이지의 전략 한눈에 보기 갑니다. 먼저 음성이 나오면 역시 초집중.
Number eleven.
문제 부분 집중.
Do you prefer the window or aisle seat?
이제 질문의 키워드를 생각하시고 정답을 예상합니다. 여러분, 제안문이었나요? 선택의문문이었나요? 다시 갑니다.
Do you prefer the window or aisle seat? Do you prefer the window or aisle seat? Window or aisle seat? Window or aisle seat? Window or aisle seat?
자, 제가 뭐 반복적으로 그렇죠.
Window or aisle seat?
Window or aisle seat 이렇게 나왔는데 어디가 좋아요? 창문이 좋아요? 아니면 복도 쪽이 좋아요? 두 개 중에 하나를 고르는 뭐다? 선택 의문문이다. 그러면은 정답을 예상하실 수 있겠나요? 창가 쪽 좋아요? 복도 쪽 좋아요? 두 개 중에 하나 나오겠죠? 자, A, B, C 부분을 듣고 정답을 뭐 해보세요? 소거해보세요. 갑니다. 오케이, 가볼게요.
A.
The train is faster.
B.
I like window seat, please.
C.
No, I have a few minutes.
Alright. 자, 그러면 정답은 이렇게 B번으로 정답이 나왔는데 질문과 B번을 한 번 더 들어볼게요.
Do you prefer the window or aisle seat?
I like window seat, please.
자, 이 사람은 window하고 aisle 중에서 window가 좋아요라고 정답을 집었습니다. 정답을 이렇게 체크를 체크, 아, 정답이 아니구나.
The train is faster. No, I have a few minutes.
아, 정답이 아니다. 어, 정답 오답 소거를 해주시고 두 번째 B번이 정답이었다 생각하시는데 여기서 질문 갑니다. 지금 들으시는 질문 한 번 더 집중.
Do you prefer the window or aisle seat?
Either is fine. 정답 되나요? 자, 질문. 창가 쪽이 좋아요? 복도 쪽이 좋아요? 둘 다 좋아요. 답 돼요? 안 돼요? 안 돼. 아, 여러분, 안 돼요. 왜요? 하나 골라야죠.
어? 하나를 골라야지. 뭐 비행기 좌석이나 뭐 버스나 기차인데 어, 어떤 게 좋아요? 아무거나 주세요. 아니 고객님 아무거나 말고 어떤 거 이렇게 골라주셔야 됩니다. 예전에 한번 둘 다 좋아요가 왜 안 돼요? 라고 물으셨는데 이렇게 좌석을 선택하시는 거는 하나를 골라주세요. 뭐 예를 들어서 커피 드릴까요? 티 드릴까요? 이 정도는 둘 다 좋아요. 괜찮지만 어, 좌석 선택은 반드시 어, 두 개 중에 하나를 찝어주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여기까지 찝으셔서 전략 대입하시고요. 마지막에 오답 소거하시고 오답을 최종적으로 확인하시는 것까지 전략 대입. 자, 오늘은 제안문에서는 뭐가 정답이 자주 나온다? 승낙하거나 거절이 많이 나오니까 승낙과 거절의 표현을 암기해 주시고, 자, 선택 의문문에서는 A와 B 두 개 중에서 정답을 고를 때 역시나 단어 단어인지 문장 문장인지를 잘 듣고 정답을 멋지게 선택해 주세요까지가 마지막 마무리가 되셨습니다. 이제 여러분 뭐를 할 차례? 문제를 푸시고 단어를 외우시고 받아쓰기 할 차례 <laughs> 되셨나요? 오늘 여기까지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